안녕하세요. 어제 메이크업 예약하신 분 맞죠? 네, 반갑습니다. 시간 맞춰서 잘 오셨네요. 어제 말씀드린 대로 뭐 오실 때 선크림이나 스킨 따로 안 바르셨죠? 예, 잘하셨어요. 오시면은 또 이제 음, 깨끗하게 지우고 시작을 해야 되니까 굳이 바르실 필요는 없으세요. 일단 먼저 깨끗한 음, 클렌징 패드로 피부를 한번 좀 깨끗하게 지운 다음에 피부에 안정감을 주는 스킨이랑 해서 차근차근 메이크업을 이어나갈게요. 네, 이거는 저희 샵에서 자주 쓰는 패드인데 엄청 순하거든요. 고객님한테도 되게 잘 맞으실 거예요. 열면은 향이 약간 좀 사이다 느낌이 나요. 좀 향도 자극적이지도 않고 되게 좀 피부가 편안해질 거예요. 네. 그래서 깨끗하게 닦아주고, 그리고 그 부분도 집중적으로 닦아주고, 부분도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각질 제거를 좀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저희 샵에서는 이렇게 스킨을 발라드릴 때 뒤에 손잡이가 있는 화장솜을 쓰는데 되게 순하거든요. 되게 복신복신하고 그래서 이거를 많이 쓰고 있어요. 여기다가 부드러운 스킨으로 피부에 안정감을 좀 주도록 할게요. 네.
이렇게 듬뿍 적셔서 이제 그러면 스킨을 좀 발라볼게요. 이렇게 해서 피부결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. 시원하고 괜찮죠? 그리고 이제 바로 유수분 밸런스가 되게 잘 맞는 크림으로 좀 피부에 보습감을 좀 넣어줄게요. 크림을 이용해서 피부에 보습감을 좀 넣어줄게요. 잠깐 이 제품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저희가 메이크업이 끝나면은 휴대폰 문자로 사용했던 제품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오늘 사용했던 제품 휴대폰 문자로 받는 거 말고 바로 원하시면은 종이에다 써드리거든요. 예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크림을 이용해서 이마 그리고 코 쪽 옆에 쪽하고 다 발라주고 이렇게 한번 발라줄게요. 저희 샵에서는 진짜 이 크림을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이게 새 제품으로 개봉한 지 얼마 안 됐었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오시는 분들마다 다 이거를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많이 쓰고 있는데 어때요? 되게 좀 보습을 잘 주는 느낌이죠. 이렇게 유수분이 잘 맞는 크림도 이것만 한 거는 제가 잘 못 본 것 같아요. 솔직히 이거 말고는 조금 다 약간 고가 라인일 수도 있는데 가격 대비 성분은 이게 정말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음, 선크림을 이제 발라볼 건데 선크림은 지속력이 되게 좀 오래 가면서도 백탁 현상이 조금 조금 있는 걸로 준비를 했어요. 그치만 어, 선크림 백탁 현상이 그렇게 오래 가진 않을 거예요. 네. 이렇게 또 발라주고 조금 더 선크림을 톡톡톡 발라줄게요. 그리고 프라이머를 바를 건데 프라이머는 되게 좀 제형이 저희가 한번 바꿨었거든요. 예전에는 좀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약간 덜 매트하게 마무리가 돼요. 이 프라이머인데 이게 약간 좀 예전 제품보다는 그렇게 완전히 매트하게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약간 덜 매트하게 표현이 되는데 괜찮으실 거예요. 코 옆에 부분, 그리고 여기 입 쪽, 그리고 턱에, 턱에도 좀 프라이머가 안 들어가면 약간 좀 하얗게 뜨는 경우도 있으니까 턱에도 바르고 프라이머까지는 이렇게 된 것 같고요. 파운데이션을 발라드릴 건데 제가 아까 메이크업 시작할 때 안 여쭤봤는데 오늘 좀 어떤 식으로 메이크업을 한 듯 안 한 듯 좀 연분홍 메이크업이요. 음, 왠지 좀 벚꽃 느낌, 아, 그렇게요. 좀 한 듯 안 한 듯 하면서도 좀 약간 신경을 조금 <laughs> 쓴 느낌. 아, 알겠어요. 자, 그러면 그렇게 참고를 하고 이제 메이크업 거의 중반부까지 왔는데 파운데이션을 바를 거예요. 예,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 고객님 피부톤이 어, 저보다는 확실히 <laughs> 밝으시네요. 예. 그치만 좀 이십일 호를 쓰기에는 음, 이십일 호, 이십삼 호 딱 중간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이거는 좀 이십사 시간 지속력이 있다고 해서 준비를 했는데 이 제품은 안에 펄이, 예, 미세한 펄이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되게 좀 얇게 얇게 잘 발려요. 그리고 조금 화사한 감이 있어요. 화사한 감이 있어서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만큼 덜어내서 되게 좀 얇게 얇게 발라줄 거예요. 퍼프는 이거 쓸 거거든요. 네. 되게 투명한 퍼프인데 이거의 장점은 되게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요. 물로 씻어낼 수도 있고 하니까 이 퍼프를 사용을 해볼게요. 일단 얼굴에 발라주고 또 목 쪽에도 조금 더, 옆쪽에도 한 번 더 바르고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퍼프를 이용해서 좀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이렇게 살짝 묻혀서 퍼프로 두드리는 거예요.
이 투명 퍼프의 장점이 음, 제품을 흡수시키지 않아요. 그래서 제품을 소량으로 이용하면서도 좀 효과적으로 커버를 이렇게 도와주는 거거든요. 목 쪽에도 이렇게 커버를 하고 이렇게 해서 좀 커버가 잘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컨실러를 좀 이용을 할까요? 아니면 남은 파운데이션 여분으로 커버를 한 번 더 할까요? 남은 파운데이션으로요? 네. 그러면 네. 남은 파운데이션으로 코 옆쪽에 한 번만 더 커버를 할게요. 그렇게 하고 코 옆쪽에 하면은 음, 잡티가 워낙 없으셔가지고 그 부분만 신경 쓰셔도 커버가 잘 되시네요. 저는 잡티가 많아서 여튼 넘어갈게요. 자, 보시면 투명 퍼프의 장점이 이렇게 돼요. 이건 아까 보여드렸던 클렌징 패드잖아요. 이렇게 싹 지워내면은 되게 깨끗해지죠. 이렇게 깨끗하게 쓸 수 있어서 저희 샵에서는 이렇게 투명 퍼프를 쓰고 있어요. 그냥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. 눈썹 결을 먼저 좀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. 결을 좀 정리를 하고 눈썹 모양은 대체로 일자 눈썹으로 많이 하세요? 음, 알겠습니다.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고 한번 스크류 브러쉬로 이렇게 정리를 해줄게요.
옆에 있는 거울 한번 보시겠어요? 어떻게 괜찮으세요? 여기다가 조금 더 추가를 해줄 거예요. 네. 지금 눈썹 보시면은 약간 좀 채워야 되는 느낌이 나잖아요. 이 제품으로 좀 채워줄게요. 이렇게 살짝 살짝 쳐서 한번 채워주고 또 여기도 한번 채워줄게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. 거울 한번 보시겠어요? 어떻게 좀 괜찮으세요? 이렇게 요즘에는 파우더 케이크 타입으로 한 번 더 입혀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고객님께서는 머리색이 그렇게 밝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다 브라운색으로 해드렸는데 어떻게 잘 맞으셨어요? 너무 어색하진 않죠? 그쵸? 다행이네요. 그러면 바로 또 넘어갈게요. 그러면 이제 섀도우를 좀 바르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드릴 건데, 섀도우는 저희가 이번에 새로 들어온 제품인데 이거 보시면은 정말 색상 이쁘다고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. 자, 색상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돼요. 색상 되게 괜찮죠? 그래서 눈에다가 이거는 좀 많이 사용하면은 음, 너무 진하게 보여서 말씀하신 좀 연분홍 느낌, 벚꽃 느낌이 아니라 좀 버건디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좀 살포시 발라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 발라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옆에 한번 거울 보시고요. 음, 괜찮으세요? 제품 같은 경우는 좀 광고로도 많이 나왔었는데 되게 쉽고 빠르게 음, 손 움직임 하나로 그라데이션 느낌을 주는 제품이에요. 되게 괜찮죠? 그쵸? 그러면 바로 아이라인을 좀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아이라인은 그냥 평범하게 지속력이 좋은 제품으로 하도록 할게요. 마찬가지로 브라운 컬러로 해서 이 정도 느낌이거든요. 딱 이 정도 느낌이에요. 이 정도 느낌인데 바르시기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바로 좀 발라보겠습니다. 눈 한번 살포시 감아보시겠어요? 네. 눈이 크시니까 그렇게 아이라인을 진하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좀 눈의 선만 좀 더 살려주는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하면 된 것 같고요. 눈이랑 음, 속눈썹이 되게 기신데 평소에 뭐 뷰러나 마스카라 하시나요? 잘 안 하신다고요? 그러면 뷰러랑 마스카라는 제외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. 네. 눈이 크셔가지고 그냥 아이라인만 이렇게 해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게다가 좀 뷰러랑 마스카라를 평소 안 하신다고 하면은 이건 좀 제외하고 넘어갈게요. 네. 자, 그러면 다음 단계로 블러셔를 한번 발라볼 건데, 물론 이것도 괜찮은데 지금 눈에 포인트를 줬으니까 이제 볼에다가 이 정도 색상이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연한 색상으로 하면은 좀 생기가 약간 이 느낌보다는 덜해 보이죠. 그러면 이 색상으로 해서 좀 블러셔를 좀 볼에다가 입혀서 생기를 더해줄게요. 이렇게 해서 블러셔를 입혀주고 이렇게 좀 너무 아래까지 가면은 조금 그러니까 딱 중간에서 원의 느낌을 주는 듯 안 주는 듯 이렇게 생기를 더해줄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블러셔까지 다 입혀졌고요. 옆에 거울 한번 보시겠어요?
그쵸? 너무 진하지도 않고 딱 벚꽃 느낌. 그쵸? 그러면 다음 단계부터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는 쉐딩을 좀 해드릴 거예요. 이 색으로 되어 있는데 많이 아시는 그 제품으로 쓰실 줄 알았죠. 근데 이 제품도 되게 괜찮거든요. 한번 써보시면은 만족하실 것 같아요. 쉐딩은 하시죠? 네. 이렇게 양껏 묻힌 다음에 쉐딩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을 좀 발라야 되는데 립은 어떤 제품으로 좀 발라드릴까요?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립 제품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거랑 이게 있는데 이거는 이 정도 색상이 나와요. 근데 오늘 메이크업에는 이것도 물론 좀 연하게 해서 바르면 괜찮긴 한데 이것보다는 저는 차라리 이거를 연하게 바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이것도 같은 레드빛이긴 한데 얘 같은 경우는 면봉을 이용해서 좀 그라데이션이 얘보다는 수월하거든요. 예, 어떻게 어떤 걸로 도와드릴까요? 아, 이걸로요? 네. 그러면 이걸로 되게 좀 소량으로 사용을 하고 이 흰 면봉으로 좀 그라데이션을 도와드릴게요. 네. 그래서 입에 살짝 콕콕 바를게요. 콕콕 바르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고 그 상태로 계세요. 네. 면봉으로 살짝 살짝 옆으로 퍼뜨려주고 그리고 좀 더 연하게 하려면 제가 손을 지금 깨끗이 씻고 왔는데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퍼뜨려주는 거예요. 색상은 마음에 드시죠? 근데 이렇게 하면은 옆으로 퍼지거든요. 입 라인 바깥으로 이렇게, 그쵸? 그 부분을 면봉으로 정리를 할게요. 음, 어떻게 괜찮으세요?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좀 벚꽃 느낌으로, 포인트는 볼에, 볼에 많이 준 거고, 그리고 섀도우랑 좀 포인트를 준 거예요. 입은 지금 딱 고객님 입술에는 솔직히 그냥 립밤 하나만 좀 더 발라서 생기를 더해주는 것도 괜찮긴 한데, 근데 그것보다는 제가 생각했을 때 거울 한번 더 보시면 틴트 발랐을 때 차이가 이 얼굴 생기 주는 느낌이 훨씬 다르거든요. 그쵸? 지금 한번 보시면은 얼굴에 좀 생기가 더 많이, 음, 그쵸, 그쵸? 괜찮죠? 그렇게 해서 오늘 좀 메이크업을 마치면 될 것 같고요. 뷰러랑 마스카라는 나중에 한번 좀 또 이용을 해보세요. 어떻게 좀 만족하시나요? 다행입니다. 어, 다음에는 좀 강렬한 레드 메이크업도 한번 해드릴 기회가 있다면 그렇게 한번 해드릴게요. 네. 그러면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아, 맞다. 아까 말씀드린 거 사용했던 제품 메모지에다 다 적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시고요. 오늘 메이크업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결제 먼저 좀 도와드리고 제품 정보 이렇게 써서 알려드릴게요.